안녕하세요, 옷장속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반다이 sh 피규아츠 네, 드래곤볼 제노버스 투에 등장하는 타임 패트롤러입니다. 이 제노버스는 이제 유명한 게임이죠. 네, 드래곤볼을 소재로 한 게임인데 거기에 등장하는 이제 커스텀 캐릭터예요. 타임 패트롤러면 이제 커스텀 캐릭터인데 그 캐릭터를 피규어화 시켜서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티비태형님 그리고 마스터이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어요. 오랫동안 기다리시면서 저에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언제 과연 해주냐, 드디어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많이 밀려 있었어요. 보시면 제노버스 에디션 이렇게 적혀 있고요. 제노버스 투입니다. 투 버전이에요. 리미티드 스티커도 붙어 있죠. 자, 이거는 이제 뭐 제가 투를 얼마 전에 게임을 해봤어요. 닌텐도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게임을 해봤는데 원에서 사실 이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종족을 뭐 마인부 종족이라든지 사이어인 종족이라든지 종족을 선택을 하면 사이어인 종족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이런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때 만들어지는 기본적으로 만들게 되는 캐릭터고, 지금 보시면은 엄청 많이 뭐 끼고 있고 입고 있고 뭐 그런데 이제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은 그 많은 옵션들을, 옵션 파츠들을 지금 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어떤 모습인지 한번 열고 나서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박스를 한번 둘러봤고 그러면 열어볼까요? 자, 열면요, 네, 이렇게 파츠들이 추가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자, 어, 지금 보시면 요 탄을 날릴 수 있는, 에너지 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적혀 있고요. 네, 플스포, 네, 제노버스 홍보, 네, 책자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아무래도 이제 게임 캐릭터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이거 핀코드도 들어있는데 이때까지 쓸 수 있나봐요. 타임 패트롤러 플레이스테이션 포에서만 쓸 수 있는 핀코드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스위치에 혹시 되는지 한번 알아보고 요걸 한번 넘버를 넣어봐야 되겠네요. 어, 지금 넘버를 공개했다고 누군가 제 이 넘버를 쓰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뭐 보시는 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쓰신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타임 패트롤러 제노버스 에디션 해가지고 네, 교환할 수 있고 교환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적혀 있어요. 에너지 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적혀 있다. 이 탄 같은 경우에는 뭔가 류의 장품하고도 비슷하게 좀 생긴 것도 같고, 네, 또 그 셀에 들어있던 그 장품하고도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탠디 같은 경우 뒤에 붙어있는 이 스탠디는 이 에너지 탄을 네, 세울 수 있게끔 디자인된 걸로 보이고요. 자, 뜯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패트롤러 한번 꺼내볼까요? 재밌는 건 이 패트롤러 같은 경우에 이 초사이어인의 머리도 들어있다라는 거죠. 네, 지금 보시면 부속 파츠로 그게 좀 들어있고 탄 보여드리고요. 지금 보시면 헤드 파츠, 일단 기본형의 머리가 지금 붉은색으로 거의 갓에 해당하는 머리 컬러죠. 네, 헤어 컬러 지금 네, 기본형이 붉은색의 머리로 해서 입을 굳게 다물고 있는 모습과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으로 네, 표정이 두 가지가 있네요. 바로 한번 교체를 좀 해볼까요? 보통 이렇게 리뷰 형태를 안 하는데 얼굴 헤어스타일은 뭔가 약간 손오반과 닿아 있는 모습이죠. 한 가닥이 좀 내려와 있고 네, 이런 모습 때문에 손오반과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쪽 보시면 네, 헤드 파츠는 이렇게 교환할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교환 한번 해볼게요. 맞춰서 끼우면 네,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으로 교환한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망토도 휘날리게 되어 있고요. 자, 망토 같은 경우에는 나메크 성인이거나 아니면 손오반이 이제 입고 나오는데 이게 지금 플라스틱 재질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날리는 모습 표현할 수 있게 지금 관절 표현이 되어 있어서 망토를 꽂은 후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네요. 이런 점은 좀 좋은 것 같고, 보니까 뒤에 비닐이 붙어 있어요. 허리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그리고 가슴팍 쪽 보시면 가슴이 약간씩 돌아가게끔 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팔 관절 보시면 또 입고 있는 건 캡슐 코퍼레이션 옷이에요. 네, 트랭크스의 자켓으로 추정되는 옷을 입고 있습니다. 다양한 네, 나메크 성인의 망토, 사이어인의 그 전투력 측정기, 그리고 네, 코, 캡슐 코퍼레이션의 자켓, 네, 다양한 옷을 착용하고 있는, 다양한 장비를 착용하고 있는, 뭐 게임 내에서도 사실 아이템을 이렇게 구매해서 할 수가 있잖아요. 특징으로는 팔뚝 부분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팔의 가동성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이 팔뚝 부분을 돌아갈 수 있게 해놨네요. 보이시, 보이나요? 이 sh 피규어아츠의 특징은 이 팔뚝이 삼백육십 도 회전한다. 이게 엄청난 특징이겠네. 이 제품만의 특징이 될 테니까요. 자, 그리고 조끼 같은 경우에는 페이크입니다. 약간 앞쪽 부분만 이렇게 네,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네, 전체가 트랭크스 피규어처럼 이 전체가 조끼 부분이 아니라 앞부분만 지금 이렇게 덜렁덜렁하게 되어 있습니다.
허리 뭐 회전 가능하고요. 벨트 부분이 따로 네, 들어가 있다라는 점. 네, 벨트는 안 돌아가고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상하체 다 결속되어 있지 않고 중간에만 벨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리 부분 올려볼게요. 다리 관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좀 더 튼튼하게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하죠. 무릎 부분에도 중간에 그 접합부를 좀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무릎 부분에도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발꿈치 역시 네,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뭐 역동적으로 자연스럽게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이 망토 같은 경우는 뺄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좀 보니까 좀 바짝 부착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다른 캐릭터에 좀 끼워보고 싶었는데 뭐 이 저 이런 접합부가 없기 때문에 또 불가능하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헤드 파츠 궁금해하시는 분 많으니까 빼보면요, 목 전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다른 캐릭터를 좀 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네, 일단 기본 캐릭터의 네, 느낌은 이렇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캐릭터 이름이 갑자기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렇게 생긴 캐릭터를 제노버스 투에서는 이제 동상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히어로로서 이렇게 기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긴 캐릭터를 음, 레전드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망토 때문에 세워놓는 게 좀 무게중심 맞추는 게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네, 아무래도 세워놓으려면 망토로 무너지는 걸 좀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다리를 좀 벌려서 네, 무게중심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워놨고, 자, 그렇다면 교환 파츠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헤드 부분은 좀 초사이언 모드로 변신한 헤드 부분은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통으로 들어가 있어서 표정을 변경하려고 하면 네, 지금 앞부분만 떼어서 똑같이 교환을 하면 교환이 가능한 것으로 네, 보입니다. 자, 그러면 또 동일하게 스카우트가 붙어 있고요. 자, 얼굴은 동일하죠? 헤어 컬러만 변동이 되어 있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초사이언 변신을 시켜볼게요. 자, 놀라지 마세요. 가세 헤어 컬러에서 붉은색이기 때문에 아, 이게 잘 빠지네요. 망토 부분이 한번 빠지기 시작하니까 그냥 보시면 이렇게 일직선으로 끼게만 돼 있어서 끼울 수만 있어서 좀 망토가 잘 빠집니다. 제가 리뷰를 하는 동안에도 빠지는 거 보니까. 그러면 어, 목이 통째로 빠져가지고 지금 목 부분은 없기 때문에 네, 목은 따로 또 빼줘야 되거든요. 네, 목은 빼서 빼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타 다른 캐릭터로 꽂을 수 있을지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제가 확인을 좀 나중에 여유 될 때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목을 어휴, 사이어인들은 머리가 너무 따가워서요. 손에 자국이 이렇게 남죠. 자, 목을 또 잡고, 그러면 변신 완료. 어, 이 노란 머리가 더 잘 어울리네요. 전체적인 컬러에 노란색이 배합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초사이어인 모드의 타임 패트롤러가 좀 더 저는 잘 어울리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네. 그러면 좀 내려서 힘을 좀 모으고 있는 모습을 좀 표현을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에네르기파를 네, 쏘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기 때문에, 망토 때문에 이게 세워놓기가 쉽진 않아요. 네, 망토의 무게 때문에 망토, 망토로 그냥 세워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손 교체와 또 그 스탠디를 활용해서 에너지탄 앞쪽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한번 그 에네르기파를 쏘는 모습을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걸 표현하려면 손 부분을 교체를 해줘야겠죠? 다른 부분보다도 이렇게 네, 손을 쥐고 있는 모습으로 교환을 좀 해줘야 네, 그 쏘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서 네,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교체, 왼손 교체. 어이구, 망토가 자꾸 빠져요. 일직선으로 돼 있어서. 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기를 모아서, 자, 이런 식으로 기를 모으겠죠. 기를 모은 다음에 네, 망토 날리는 모습, 망토까지 이렇게 또 표현이 가능하니까 뭔가 또 역동적인, 역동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탠디를 활용하면 이런 식으로 포즈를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탠디 한번 불러올게요. 자, 스탠디를 불러왔고요. 그러면 스탠디 위에 한번 걸쳐서 세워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모습으로. 네, 타임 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망토를 휘날리게 함으로써 네, 좀 더 역동적인 포즈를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좀 헐거워져 가지고 빠졌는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포즈를 좀 취해봤습니다. 괜찮죠? 포즈가. 네, 그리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발사하게 되면 앞으로 쭉 뻗어서 발사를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자, 발사. 샥. 네, 보이시나요? 스탠드 두 개를 활용한, 네, 지금 약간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니까. 네. 어떻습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카메라 편집을 활용해서 자, 그러면 포즈도 취해봤고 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으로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